자,
네.
실수 A에 대하여 함수,
네. 네.
어, 이게 두 개란 소린가요?
아, 그런 거예요? 오.
그러니까 범위에 따라서 저게 저렇게 두 개가 되는데, 이거에, 아, 아닌가?
네. 아, 네.
<laughs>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이런 거에 역함수가 존재할 때 F의 역함수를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할 수.
네. 어, 선생님, 이 말이 너무 이해가 안 돼요. 역함수가 존재할 때라는 게 뭐라는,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, 제가?
어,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은 함수 F가 일 대일 대응이란 소리거든요.
네. 네. 아, 네.
그래서 그 정의역하고 치역이 같다는 소리인데요.
아, 네.
거기까지밖에 못 설명해드리겠네요.
아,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고, 정, 그래서 정의역과 치역도 같아야 되고, 아.
네.
어, 그럼 정의역과, 치- 그 일 대일 대응이라면 정의역과 치역만 같으면 되나요? 네.
정의역, 치역, 공역의 숫자가 다 이렇게 같아야 돼요.
음, 네.
네. 그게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.
어허, 아, 그렇군요. 오, 오, 네.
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일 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